창문을 가리기 위한
맞아. 맨날 검은 색깔로 있어서 신경 쓰였던 거.
이거 피스로 고정하는 거잖아. 전동 드릴 갖고 왔냐고.
박중환 만능손.
아이언맨이야?
어.
어.
마사지 필요하면 바로 이렇게 가잖아.
야, 어느 정도 길인지 요거 여기 껴보자.
그러니까 이거 길이를 한번 껴봐야. 그거 말고 이거를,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 당구 큐대네.
왜 이건 설명서가 안 들어있어?
아, 그 걔가 줄어들지.
이것도 줄어들고 이것도.
아, 이렇게.
음, 딱, 딱 가리, 딱, 딱 우리가 생각한 사이즈, 딱 그 느낌이네.
싹이네. 여기 한 요 정도에서 보면 되겠다.
어.
뚫어져?
그냥 한 방에 뚫리지 않을까? 이거 벽이 약해서 밑에를 기다려봐.
이게 어려워. 아이언맨 맞네.
어? 이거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꼭 전동 드릴을 사고 난 다음 하세요.
이거를 빼서 얘를 어때?
맞아.
주세요. 어때? 좀 나아졌어? 배경이?
그러니까 여기가 다 전체적으로 지금 색깔이 다 비슷해.
근데 커튼 퀄리티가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그만큼의 돈을 냈으니까. <laughs> 그만큼의 돈을 냈으니까 그만큼이 오는 거죠.